어디서든 조금만 투키즈룸 현진 승민.
핸갱 기다려.
일로와. 와, 동갑내기 친구예요.
야, 우리가 룸메로선 최고야.
누구 마음대로. <laughs> 누구 마음.
미국도 야 미국에서도 한 달 동안 같이 방 썼잖아. 어, 괜찮았지?
아, 재밌었지, 재밌었지. 그때 팀킬을 몇 번 했는지 모르겠는데 <laughs> 재밌었지. 어, 좀, 좀 좋긴 했어.
나도 나도 좋았어. 넌 나 없으면 안 돼, 승민아.
너네 숙소에서 내가 없어서 좀 아쉽긴 할 것 같아. 너 입장에서.
아쉬워.
어, 아쉬워?
아쉽긴 해. <laughs> 아쉬워. 그럼 이렇게 날 열받게 하는 그런 게 있어야 되는데 너무 스무스해, 숙소가.
음,
아, 근데 승민이가 없으니까 아, 좀 적적하네.
한 이 퍼센트보다 한 이십 퍼센트 부족한 느낌.
아, 그 정도까진 아니야. 이 퍼센트.
그래? 이 퍼센트?
응, 딱 너는 이 퍼센트 정도.
이 퍼센트가 딱 적당하다.
나는 난 요새는 그냥 서로 서로 그 약간 그 티격태격하는 게 너무 좋아가지고 현진이가 막 승민이를 엄청 막, 막 이렇게 하는 그런 게 너무 보기 좋은 것 같아.
레디해.
레디 너가 하는 거야.
말한 말을 너는 말을 넌 말을 왜 그렇게 하는 거야? 우리의 합작 듀오를 보여주자. 응? 응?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, 알았어. 아니, 빨리 어디 갈 거야?
그냥 따라와 그냥. 조용히 하고 제발. 말을 하지 마 그냥. 따라오면 그냥 치킨 먹여줄 테니까.
I'll kill you. 까미가 하는 행동이 너랑 똑같아.
똑같다고? 걔도 떼 할 줄 알아?
<laughs> 아, 너는 진짜 강아지 같냐 왜 이렇게? 이 착해 빠진.
나 안 착해.
<laughs> 그게 매력 있어. 너의 이 눈 내가 갖고 싶어.
너 나한테 삐졌던 적 있냐?
단 한 번도 너한테 실망하거나 삐진 적이 단 한 번도 없다.
응.
난 그래서 너가 너무 신기해.
어, 정말 좋은 친구로 뒀네.
이런 거 좀.
<laughs> 킹받아?
<laughs> 아, 맞아.
내 매력이야.
나는 그래서 너가 좋아.
응.
아, 사실 뭐 현진이 형이 승민이 형을 많이 좋아하죠.
그래서 승민이가 힘들지.
승민이는 현진이를 안 좋아하나요?
승민이 형도 현진이 형 많이 애정하지.
맞아요. 일방적으로 현진이가 승민한테 앵기지.
난 너가 친구라서 좋아. 너가 내 형이었으면 열받았을 것 같아. <laughs> 너가 내 동생이었다?
지민아.
아, 그럼 귀여웠겠다. 우쭈쭈 승민이, 우쭈쭈 승민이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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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생이어도 안 됐을 것 같아.
아, 근데 일단 현진이가 웃음 장벽이 너무 낮아가지고.
현진이가 또 잘 웃잖아요.
맞아. 승민이가 많이 놨어요, 자기를.
<laughs> 봉인돼 했던.
어, 미친 영혼이 이제 나오니까 이제 현진이가 그거에 반한 거야.
<laughs> 어, 맞아 맞아. 오! 잘 설명했어.
넌 어느 순간부터 진짜 너무 웃겨. 그러니까 아, 뭐랄까, 재밌어. 이렇게.
내가 제일 재밌어 그러면? 멤버들 중에서?
어, 난 너가 제일 웃겨 세상에서.
아 진짜로? 내가 자주 요새 얘기하는 건데 스키즈를 사실 맨정신으로 하기가 힘, 그 쉽지가 않아.
스트레이키즈 어렵지.
가끔 음, 생활.
나도 가끔 나 정신줄 놔. 나 지금 정신줄 놓은 상태잖아.
그럼 지금이 놓은 상태라고? 항상 나가 있는 거 아니야? 난 너가 피곤해지면 그게 그렇게 웃기더라.
내가 피곤해지면?
<laughs> 막 너 피곤한 거 보고 있으면 막 행복해 막. 와, 막 아씨, 아 귀엽네. 붕어빵 사주고 싶어. <laughs> 붕어빵 사주고 풀어주고 싶어.
현진이가 승민이가 노래 부르는 걸 너무 좋아해가지고.
맞아.
일단 현진이는 승민이의 목소리와 노래하는 걸 굉장히 좋아하고 승민이는 현진이의 춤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인정하고.
한 작년, 재작년 그 기점 사이로 이제 그냥 네 무대에서의 얼굴이 좀 독보적이라고 생각함. 와씨, 내 친구 맞나 싶어. <laughs> 그냥 눈알 하나가 돌아가 있어 무대에 올라가면은. 신기하고 어, 멋있더라. 인정.
뭐야? 뭐야?
아무도 따라오지 못해.
뭐야?
너는 그냥 제 제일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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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황현진.
<laughs> 그만해. <laughs> 그만해. 그만.
음.
<clears throat> 야, 너도 나 칭찬 시작해? 나 그 뭐라 그러자? 황프. 승프야. 어?
<laughs>
내 최애 멤버 김승민이야. 난 너의 목소리가 세상에서 제일 듣기 좋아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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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너가 나 이무진 씨랑 같이 라이브 한 거 그거 아직도 돌려봐.
오. 좀, 좀 더 해봐. 응. 응.
보면서
휩쓸려 길을 잃어도 자유로워. 더 이상 날 가두는 어둠에 눈 감지 않아.
와, 진짜 김승민은 김승민이다.
아, 거의 더 이상 날 가두는 어둠에.
음, 난 그건 말고도 조각도 많이 들었고 그 킹덤에서 한 거, 아이, 그건 아직도 티비로 틀어.
음. Love Poem. 저는 참 좋은 친구를 둔 것 같습니다.
나는 정말 너의 목소리로 그 노래를 정말 들어보고 싶었어. 나 옛날부터 항상 내가 좋아하는 노래 있으면 이거 한번 불러줘.
음.
아, 이거 한번 불러서 한번 커버해, 커버해, 커버 이랬었잖아.
음. 음. 부르면서 죽을 뻔했는데
<laughs> 난 호강했지롱. 난 호강했지롱.
되게 고마웠어. 앞으로 아마 황현진이라고 썼을 거야.
이름 썼냐 안 썼냐? 황 붙였어?
어.
야, 일기장에 쓰는데 너만 보는 칸에다가 왜 황현진이라고 쓰냐?
아니다 아니다, 현진이라고 했던 것 같아.
아 그래? 다행이다.
황현진은 아니, 굳이 한 글자 더 귀찮게 안 썼을 것 같아. <laughs> 너는 김승민이라고 쓰는 게 편해, 승민이라고 쓰는 게 편해?
내 성이 귀찮아? 난 댕댕.
<laughs> 그 너 핑크머리 했을 때 그 어, M 카운트다운.
음, 백도어.
그때 딱 좀 세게 느꼈어. 와, 얘는 이제 그냥 무대에서 분위기가 그냥 황현진이구나. 그걸 좀 느꼈어. 아, 그리고 그것도 좋아했는데 그 아, 신메뉴 음중 첫방. 그 우리 약간 검은색 요리사복 입고 너 이거 이거 하는데 이것만 한 몇 번을 돌려봤어.
아, 아 맞아 맞아. 팬으로서 제 가수한테 이런 얘기 들으니까 되게 설레네요. My 가수 이렇게.
아, 맞아. 요새 맨날 my 가수래요.
My 가수. 너는 내 가수야.
my 가수.
어디 가서 뺏길 수 없어. 넌 내 거야. 너한테는 사실 뭐 위로나 이런 것들을 지금의 어?
그럼 제, 제 존재 자체가 약간 위로인가요?
아 잠시 말하잖아요 지금.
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
아, 죄송한데 좀 조용히 해줘요 지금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아 지금 좋은 얘기 하려고 그랬는데 갑자기 팍 식었어요 지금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, 알았어.
그러니까 너는 몇 마디 되지 않은 말로 사람의 상처를 치유해주는 그 능력이 있거든?
음.
내가 너를 그렇게 생각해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너가 하는 말들을 듣고 변한 게 굉장히 많지. 나의 지금의 나는 너의 몇 마디 말들로 사실 완성됐어.
음. 어우.
뭔가 아직 완성되진 않았지만 너의 몇 마디 말로 내가 이렇게 점점점 성장하고 변화하고 하는 것 같아. 뭔가 좀 괜찮은 편의 사람으로 만든 것 같아.
음. 야, 씨.
괜찮냐? 나쁘지 않았어?
오, 약간 감동. 어.
<laughs> 짜식아 네가 뭘 알아.
약간 내가 뭘 하던 약간 묵묵히 옆에서 이렇게 이해해주고 말로 안 해도 이제 서로서로한테 그런 무슨 느낌인지 알지? 그런 존재가 되어준 것 같아서
알지? 네.
멋있는 관계인 것 같다.
멋있지? 하나 둘 셋. 하나 둘 셋. 하나 둘 셋.
너 이걸 다 먹었냐?
투키즈룸 현진 승민.